이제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원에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건데, 자, 첫 번째, 어떠한 원이 있어. 원은 항상 기본형으로 생각하면 돼. 이 원이 여기가 R이야. 그 중심이 O가 여기 있단 말이야. 0,0이 있으면 요놈 Y는 어떻게, 아니야, X제곱 Y제곱은 R제곱이란 말이야. 근데 첫 번째 타이틀은 뭐냐면, 첫 번째 기울기가 M인 식이 접한대. 무슨 소리냐면 기울기가 M인 직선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접할 거란 말이야. 이렇게 접할. 답이 두 개 나오겠지. 근데 그 공식을 여기다 그 직선의 식을 써라 그러면 우린 이건 암기하고 있어야 돼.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라는 거 우리는 암기하고 있어야 돼. Mx 이렇게 해서 좀 이따 이걸 유도해 줄 거란 말이야. 왜 y절편이 플러스 이게 b라면 플러스 b 마이너스 왜 같을까? 같은 원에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요 길이하고 여기서부터 요 길이가 서로 똑같겠죠. 상식적으로 부호만 다를 뿐이지 똑같으란 말이야. 똑같아. 이것도 공식만 외우면 그냥 대입하면 쉬운 문제. 첫 번째 이거야. 두 번째, 원 시작은 똑같아. 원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하자. 이게 반지름이 R, 중심 O가 0,0. 자, 요번 타이틀은 뭐냐면 이거야. 이 원주 위에 점, 여기 점이 하나 있다 그러자. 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하나 나오겠지. 접선의 방정식 하나. 그 접선의 방정식은 뭐냐? Y1, Y는 R제곱 써주면 돼. 왜 이렇게 되는지 좀 이따 유도해 줄 거야. 3번이 제일 복잡해. 3번이. 자, 이렇게 하자. 여기 원이 이렇게 있어. 0,0에 있고, 요 바깥에 한 점이 있어. 바깥에 요 어떤 점, 뭐 A면 A 한 점에서 원 밖에 한 점.
그은 접선의 식을 구해달래. 자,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접하는 거 하나 나오고, 이렇게 구하는 거 하나 있고, 이렇게 있단 말이야. 참고로 공식 없다. 얘는 공식이 없어. 우리가 외워야 될 공식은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 공식만 잘 외우면 돼. 첫 번째 걸 해보자. 여기 타이틀이 뭐라고? 접선방정식이야. 첫 번째 걸 한번 봐보자. 공식을 한번 유도 한번 해보자. X제곱, y제곱은 r제곱에 접하는 기울기 m인 식이래. 참고로 여기서 기울기 m을, 이 m을 알고 있다는 거야. 3이면 3, 5면 5. 기울기 m을 알고 있다는 전제 하에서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럼 그림을 그려볼게. 원이 이렇게 있을 거고, 중심 O 여기 와 있을 거고, 반지름이 R인데 어떻게 되겠어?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게 기울기 이게 m이었다고 그러자. 기울기 m이고 이게 m이었다고 생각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두 직선을 공이 y는 기울기 안다 mx 플러스 b. 우리는 죽으나 사나 y절편만 구하면 문제는 끝이란 말이야. 더 이상 생각할 필요가 없는 문제야. 이것만 구해주면 끝이야. 그러면 이제 봐보자. 우리가 이 b를 구하려면 이걸 원방정식이라고 하지 말고 2차 곡선인데, 그러니까 방정식이고 얘도 방정식이잖아. 돼, 안 돼? 첫 번째 방법. 첫 번째는 판별식 D를 이용할 거란 말이야. 판별식 D를 이용할 건데 비추천이에요. 근데 한 번은 해봐. 한 번은 유도, 처음에 배우는 거니까 유도는 해봐야 돼. 얘가 1식이고 얘가 2식이 있는데 2식을 1식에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자. 대입. X제곱, y가 이거잖아. Y, mx 플러스 b 제곱은 r제곱 될 거 아니야. 자, 전개하자. 요거만 전개하면 m제곱 x제곱이 되고 플러스 2mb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b제곱이 되걸랑. 자, 여기 1이 있어. 이거 정리해봐.
m제곱 플러스 1에 x제곱이 되고 여기 2mbx가 되고 여기 b제곱이 있는데 r제곱 넣으면 r제곱은 0이지? 자, 이 원하고 이 곡선이 한 점에 접한다. 얘가 뭘 가지면 돼? 중근을 가지면 될 거 아니야. 중근을. 중근이니까 어떻게 돼? 4분의 d 구한다. b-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면 된단 말이야. 4분의 d니까 요 계수가 2로 나눠주니까 mb, 요게 바로 b-란 말이야. 그럼 쓰자. 4분의 d는 mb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m제곱 플러스 1하고 b제곱 마이너스 r제곱은 0이 되겠네. 자, 전개하자. M제곱 b제곱 아마 이거 없어질 거야. 다음에 이렇게 곱하자. 마이너스 m제곱 b제곱 없어지지 정말 b제곱. 자, 이렇게 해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m제곱 r제곱이 될 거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b제곱이 되고 요거 플러스 r제곱은 0이 되겠네. 없어져. 우리가 구하는 게 뭐야? 이 b 구하는 거야. B가 넘어갔다고 생각하자. B제곱은 요거 여기다 쓰는데 묶어서 그냥 쓸게 먼저. 자, m제곱 r제곱 플러스 r제곱이 돼. 자, b는 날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잖아. 근데 이 속을 m제곱 플러스 1에 r제곱을 묶을 수 있잖아. 이 b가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 r은 밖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나오잖아. 그래서 구하는 답이 어떻게 돼? 구하는 답. 답이 어떻게 공식이 나와? Y는 mx. 요 b자리가 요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나올 거잖아. 이 유도식 한 번은 해봐. 한 번은 해보는데 비추라고 했단 말이야. 비추. 잘 보자. 자, 1번에 2번 유도를 같은 문제를 또 한 번 유도해 주는 거야. 점과 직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최단거리 d 구하는 공식. 우리가 d는 어떻게 나왔어? 우리가 할 때 d는 루트 절대값 씌워주고 a제곱 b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여기다가 x1 y2를 집어넣으면 ax1 by1 플러스 c 하면 됐잖아. 원 나오면 무조건 이거를 많이 이용한다고 생각하면 쉬워. 다른 이차함수 이런 건 안 돼. 원이 나오면 이 공식, 점과 직선 사이 최단거리 이용한다고 생각하면 돼. 요 놈을 이용할 거야. 점과 직선 사이의 최단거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야. 자, 똑같은 문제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자. 이따가 선생님 찍을 때 이렇게 연결해서 찍어줄게요. 자, 이 식을 이렇게 만들자. 원은 이렇게 있는데 이 중심이 0,0이걸랑 중심이 0,0이야. 5가 중심이 0,0이고 지금 구하는 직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직선이 돼서 이 직선이 돼서 무슨 상관이 있어? 얘가 이거란 말이야. 이건데 얘를 넘겨. 왜? 이렇게 일반형으로 고칠 거니까 넘기자. Mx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0이고, 자, 이거 원의 중심부터 여기까지 최단거리 d를 구할 거란 말이야. 최단거리 요 d를 구할 거야. 자, d는 루트 절대값 씌우면 되고, 자, a제곱, m제곱이 되겠네. B제곱, 요 b 아니고 여기 b제곱, 1, 1은 1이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다 이 안에 이 식이 1로 들어가면 되는데 이 점부터 0,0, 0, 0 집어넣으면 b가 나오겠지? 그게 어떻게 돼? 이 d가 반지름 r이잖아. R이잖아. 그러면 절대값 b는 r 루트 양변에 곱해주니까 m제곱 플러스 1, b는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너무 쉽잖아. Y는 어떻게 돼? 이게 y는 mx, m을 알고 있는 거고 b만 구하면 돼. 이 b 값을 여기다 넣어주니까 y는 어떻게 돼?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무조건 이건 이용해서 자기가 사용해서 쓸 줄 알아야 돼. 무조건. 다시 말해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굳이 서술형 아니면 유도할 필요도 없고, 예를 들어줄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의 제곱이라는 어떤 원이 있나 봐. 이런 원이 있었어. 여기에 기울기가 3인 접선을 구해달래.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그려주고, 그러니까 2겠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기울기 3이란 말이야. 그럼 y는 어떻게 돼? 여기다 3 집어넣고 여기다 3 집어넣는 소리야. 반지름이 얼마야? 반지름이 r이 2지? 여기다 2 집어넣는 거야. 그럼 바로 3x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3, 3은 9, 10이겠네. 그래서 굳이 열심히 풀려고 하지 말고 이건 유도하는 방법은 알아야 돼. 특히나 이렇게 두 번째 방법 있지? 요 방법에 의해서 유도하는 게 훨씬 수월하겠지. 그래서 자기가 잘 요거까지는 터득을 합시다.